코드 부대표입니다. 금일 업데이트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중요한 사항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. 업데이트된 내용을 확인하시려면 어, 앱을 새로 켜주시거나 아니면 화면 갱신을 여기 프로필 페이지 가서 화면 갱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첫 화면에 보면 뭐 눈에 띄게 바뀐 점은 없는데요. 오른 왼쪽 하단의 시총 범위와 초기화 부분, 이 부분 이제 그 고객들 요청이 있어서 다시 살려두었습니다. 그렇고 또 중요하게 바뀐 게 그 <clears throat> 오늘 차트가 안 나와서 좀 당황하셨을 텐데요. 그 관련해서 그 실제 이제 라이브 차트로 변경을 했습니다. 그동안 이제 그 큰손 틱이 없던 부분들이 차트 누락이 있어서 차트와 큰손 차트를, 주가 차트와 큰손 차트를 비교하실 때 어려움이 있으셨을 텐데, 그 부분이 이제 그 실제 주가 차트, 분봉 차트로 정확하게 연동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차트 같은 경우에 나노엔텍 보면 당일, 오 일, 십 일 차트가 이렇게 이격도들이 발생하는 것들과 그 이상감지 신호가 어떻게 찍혔는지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동국 에스엔씨도 볼까요? 이렇게 나왔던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알서포트도 마찬가지로 이상감지 신호와 차트가 이렇게 큰손 차트와 그 다음에 실제 주가 차트가 정확하게 연동이 되면서 어떻게 변해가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, 요거 잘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뭐 그거 말고 큰, 이게 좀 큰 작업이었고 다른 것들은 뭐 기존과 동일합니다. 어, 다 모든 차트 마찬가지입니다. 어, 피씨 쪽은 그 아직 이 부분이 업데이트가 안 됐습니다. 이 부분은 피씨까지 조만간 업데이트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